자기 성격대로 어, 소심한 말띠가 있고 어, 되게 막 거친 말띠가 있다 했잖아.
네. 네네.
근데 경고망동을 하면 안 돼. 내가 뭐 낸데 하다가 어? 잘못되면 실수할 수가 있다 이래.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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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말띠분들 위한 영상 찍어봤고요. 그 이천이십오 년도 대박나는 띠로 좀 두 번째로 뽑아주셨던 말띠분들이잖아요.
음, 말띠. 음, 음,
만들, 말띠분들은 먼저 올 한 해 좀 어땠는지 먼저 말씀해 주시고 한번 넘어가.
음. 네, 이제 어, 말띠가 어, 용띠 해에 초창기 한 팔월 달까지는 굉장히 힘들었을 거야.
음,
음, 진취적으로 안 나갔어, 앞으로.
네네.
어, 그리고 재물도 그렇고, 인간사도 그렇고, 인간사.
음, 음, 음,
어, 쉽게 말하면 구설. 구설도 있고, 시비도 있고, 잘 안 풀렸다, 이 말이다.
음. 구설 시비 때문에.
어, 그리고, 어, 뭔가가, 어, 기운이 팍팍 이렇게 재물이 막 움직이기도 하고, 돈도 좀 벌리기도 하고, 이랬으면 좋겠는데, 어, 말띠들이 초, 초에는, 갑진년의 초에는 별로 안 좋았어.
음, 네네.
음, 사업도 잘 안 되고.
네.
그러나, 어, 갑진년에 칠, 팔월, 팔월 달부터 좌우지간 대박 기운이 들어와가지고 잘 풀린 사람들이 많아.
네네.
어, 예를 들어서, 어, 뭐 이제 사업을 하면 뭐가 이제, 어, 거래 업체가 더 뚫혀진다든지, 어, 자기를 불러줘야 되는데 안 불러주고 이래 있다가, 어, 거래, 거래처가 많이 뚫혀져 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무슨 재료, 재료 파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 말띠는 전체적으로 지팔 지 흔들고 다녀야 돼.
음, 네.
응?
아,
어, 말띠가 딱 두 가지거든요. 소심한 말띠가 있고 대범한 말띠가 있고 이래.
음, 음,
근데 소심한 말띠들은 어? 올해 진짜 안 좋았을 거고, 대범한 요 말띠들은 그래도 안 좋아도 살아남으려고 어, 지팔 지 흔들었을 것이라 이 말이라.
음, 아,
그래서 어, 그래서 요 소심한 말띠나 대, 어, 어, 되게 지팔 지 흔들고 내가 낸데 하는 말띠나 어, 성격이 되게 거칠고 하는 이 말띠가 있어. 그 말띠들은 아마 팔월 달부터는 대박 기운이 있어. 대박 운이 와가지고 아마 어, 돈도 좀 벌고 좋은 귀인도 만나고 아마 그랬을 거예요.
음,
지금까지.
네네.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일월 달은 조금 그래. 십이월하고 일월 달에는 조금 주춤해도 어, 또 꽃피는 봄이 오면 한 삼, 사, 오월쯤 되면 다시 말띠가 올라서서 갑니다.
네네.
음, 그래서 무난하게 갈 수 있어.
어, 음,
그래서 이제, 어, 이런 사람들은 어, 예를 들어서 해외에 본사가 있고 이래가지고 해외 투자를 한다든지 뭐 많이 있잖아요.
네. 네네.
중국으로도 가고 막, 어, 그랬는데, 어, 유럽 쪽에 투자한 사람들은 조금 그래.
네. 음,
그러나 중국이라든지 요런데 일본이라든지 요런데 투자한 사람들은 해외에서 아마 돈을 좀 버실 거라 이래.
말띠들이 괜찮아. 그 다음에 말띠들이 승진수. 그러니까 이제 어 예를 들어서 어 은행 같은데 승진 안 된 사람, 어 공무원들도 시청 이런 공무원들도 진급 안 하면 어째요?
음, 답답하죠.
답답하잖아. 음, 나이는 먹어가고 다른 젊은 사람들이 막 진급한대 나는 나이가 진급수가 진짜 뭐 벌써 해야 되는데 못하고 있다 이 말이다.
네네.
어? 하물며 경찰들 있잖아. 응? 경찰들도 젊은 애들이 막 올라갑니다. 어? 그래 나는 나이가 들었는데 지금 뭐 바쁠 때가 뭐 몇 개 올라가야 내가 이 나이에 맞는데 진급 못하면 어떻게, 점수가 부족해가지고.
음,
그건 재수가 없는 거야. 운이 없는 거야.
네네.
그렇지만 그런 사람들이 올해 운이 있어갖고 이제 어 이천이십오 년대 운이 있어서 진급을 한다 이 말이에요.
음,
그래서 말띠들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돼. 음, 그러면 좋고, 그 다음에 어, 말띠도 어, 끝에 말띠, 그 다음에 유년의 말띠 이랬는데 어, 아주 끝에 말띠는 별 그렇게 대운은 아니에요.
네네네.
어, 근데 딱 중간 사십 대, 오십 대, 어, 육십 대 말띠가 좋아요. 요, 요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말띠가 좋아.
어,
어, 육십 대는 조금 어, 주춤하고.
어, 음,
그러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다 좋다 소리는 아니지만 그런 거는 조금 좋고.
네네.
음, 음.
알겠습니다. 말띠분들이 좀 부지런히 움직이면은 그만한 조금 뭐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다는 건데, 그럼 그 사이에 조금 조심하면 좋을 것도 있으면 어떤 게 더 있을까요?
음, 음. 네, 이제 자기 성격대로 어, 소심한 말띠가 있고 어, 되게 막 거친 말띠가 있다 했잖아.
네. 네네.
근데 경고망동을 하면 안 돼. 내가 뭐 낸데 하다가 어?
음,
잘못되면 실수할 수가 있다 이래.
실수요?
어, 조심해야 된다.
네네.
예? 언행도 조심해야 되고.
음,
그러니까 내가 잘났네 하고 덤벼들지 말고, 예, 조금 여래 지켜보고, 어, 아주 신중하게 덤벼들어야 되지.
음, 네네. 음,
어, 자기 성격대로 어, 내가 올해 운이 왔네 하고는 막 갖다 들이대면 안 돼.
어,
그러니까 그런 데서 어, 소심한 말띠는 소심한 말띠는 괜찮은데 거친 말띠가 있다고.
네네. 네. 네네.
어, 내가 낸데 하고 막 어? 어, 좀 더 센, 센, 센 말띠가 있어. 그 센 말띠는 경고망동 하면 안 돼.
음,
이게 조금 그것만 좀 조심하고.
음,
그 다음에 어, 이 말띠들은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어, 해에는 물을 정말 조심해라 그래. 물.
물이요?
음.
어, 왜요?
왜냐면 어, 어디 바닷가를 놀러를 가든지 계곡에 어, 가든지 해서 잘못하면 사고수가 딱 들어있어 말띠.
네네.
예?
어,
어, 특히 사십 대 말띠.
네.
사십 대 말띠는 물을 정확하게 조심해야 된다. 이런 게 들어온다.
어,
어, 여름에 뭐 해수욕을 간다든지 강가에 뭐, 어, 가서 하면 심장마비가 올 수가 있어.
음,
그래서 그거 하나만 딱 주, 어, 사십 대 말띠 그거 하나만, 어, 칠, 팔월 여름, 여름쯤 돼요. 이때, 어, 심장마비 조심해야 된다.
알겠습니다.
음,
아, 오늘 또 귀한 말씀 감사드리고요.
음,
마지막으로 이 말띠분들한테도 좀 좋은 덕담 같은 거 한 말씀 해주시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음, 음, 음. 어, 우리 말띠들은, 어, 딱 우리가 띠를 보면 말, 말은 어때요? 홀딱홀딱 뛰잖아.
네네.
뛰어야 되잖아. 어? 뛰어야 살아. 가만히 있으면 안 돼, 말은.
음.
근데 부지런히 움직이시면 돼.
음.
부지런히 움직여야 돈이 되고, 또 부지런히 움직이면 좋은 사람도 만나고, 좋은 사람, 내가 가진 게 많이 없으면, 자산이 많이 없으면, 어?
네. 네. 네네.
좋은 무리에 들어가서 좋은 사람을 사귀다 보면 좋은 인덕으로, 어?
음.
좋은 인연으로 내가 올라갈 수가 있다 이 말이야.
네.
그래서 부지런히 움직여라.
음.
응? 아둔하게 있지 말고 내가 살려면 움직여야 된다.
음.
응.
음, 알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감사드리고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